오늘 함께 읽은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자 역사서로 들어가는 서론의 역할을 합니다. 이 신명기의 독특한 점은 신명기에 나오는 많은 말씀, 즉 율법과 규례, 제사와 많은 규칙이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선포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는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에 나오는 일부의 내용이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내용이 있지만 신명기가 가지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모세의 마지막 유언의 기능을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하는 모습은 강압적으로 명령을 하거나 따르지 않으면 죽는다고 말하는 협박의 모습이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면서 듣는 백성들로 하여 자발적인 순종의 모습으로 이끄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지도자로 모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모세가 죽음을 앞에 두고 자기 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리더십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과 레위 제사장들을 세워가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잡아야 하는 것은 지도자, 즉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온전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더욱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신명기의 구조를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명기의 구조를 쉽게 달걀로 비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껍데기, 그리고 흰자, 노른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노른자는 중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12장에서 26장의 말씀이 이 신명기의 노른자 부분, 중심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여호와의 율법과 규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흰자에 해당되는 부분이 신명기 4장에서 11장 그리고 7장에서 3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흰자 중에서도 특히나 노른자에 더 가까운 부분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흰자 중에서도 노른자가 충격을 받지 않도록 또 깨지지 않도록 흰자 중에서 밀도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신명기 27장의 말씀입니다. 이 부분은 신명기의 중심 내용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끝이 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행할 것인가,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모세가 본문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따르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이 깨닫게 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들이 명령을 지킬 때는 지금 모세가 설교를 하고 있는 지금 그 당시의 상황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지킬 때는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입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상황, 환경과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감정, 그리고 남녀노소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차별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둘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2절과 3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큰 돌을 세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디에 있든지 그 돌들이 잘 보이기 위함입니다. 눈에 잘 띄기 위해서는 적당히 큰 돌을 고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곳에서 봐도 이곳에 무엇이 세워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큰 돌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그 돌에 석회를 발랐습니다. 석회를 바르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돌에 새기는 것보다 석회를 바른 후에 말씀을 새길 경우 그 말씀이 더욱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석회를 바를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기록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워진 큰 돌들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이 돌들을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리마인드 시켜 주시기 위하여 이 돌들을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기록함을 명령하신 것은 이 신명기 27장이 처음이 아닙니다. 신명기 6장 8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돌을 세울 것을 명령하시는 것과 계속해서 그들의 눈에 말씀이 보이게 하시도록 명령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을 지켜 순종하기 위하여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세상과는 다른 모습의 삶이 있어야 하고 그 출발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또한 그 말씀을 볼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출애굽의 여정을 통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의 삶이 구원받기 전의 삶과 달라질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속에서 살아왔던 삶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에 두고 살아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는 당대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것들을 지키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칠 것을 명령하십니다. 어떤 준비된 상황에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히 어느 때이든지 가르치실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든지 어떤 일을 할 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가르칠 것을 명령하시고 그것을 행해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이 넘쳐나고 말씀이 전해지고 말씀이 눈에 보일 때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가까워져야 합니다. 더욱더 말씀이 우리의 삶에 풍성해져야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는 말씀이 2절에서 4절에서 한번 나오고 8절에 다시 한번 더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2절과 4절 그리고 8절 사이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 무엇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제단, 곧 돌단을 쌓는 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단을 쌓으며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돌에 쇠 연장을 대지 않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을 때 정과 망치를 비롯한 쇠 연장을 사용하면 깨끗하고 또 더 튼튼하고 보기 좋게 돌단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일정한 모양으로 다듬고 예쁜 모양으로 다듬은 제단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똑같은 돌로 만든 두 가지 물건을 제가 한번 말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인돌과 피라미드.
느낌이 오시나요? 피라미드, 얼마나 크고 놀라운 유적입니까? 7대 불가사의로 불리고 또한 사람이 만든 것으로 보이지도 않는 너무나 크고 장엄한 모습입니다. 그에 반해 고인돌은 어떻습니까? 화려함도 정교함도 없습니다. 그저 크고 넓은 돌을 기둥으로 삼는 두 돌, 두 기둥 위에 올라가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만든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이 돌단을 만들 때에, 쌓을 때에 이 명령을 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교한 예배, 화려한 예배, 기술적인 예배, 종교적인 예배를 원하는 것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마음을 다하는 온전한 예배를 원하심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 얼마나 크고 정함이 없고 율법적으로 잘 준비된 것인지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드리는 자가 준비된 제단이 얼마나 크고 웅장하고 높고 정교하게 쌓여 있는지를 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바라시는 예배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자의 마음 자세, 태도를 보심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예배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두 형제 가인과 아벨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는 자신이 생업으로 삼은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자신이 농사 지은 곡식으로, 그리고 아벨은 자신이 키운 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자신이 준비한 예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제사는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를 히브리서 11장 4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예배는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모습과 상황과 어려움과 우리를 넘어뜨리는 많은 문제들이 있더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을 쌓으면서 드리는 예배는 6절과 7절에서 자세히 보여줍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번제와 화목제는 제사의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대표적인 방식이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예배로 끝나지 아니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알려주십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이 축제로 나아갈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즉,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에 무엇이 넘쳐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에는 기쁨이 넘쳐야 합니다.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신다는 감격이 넘쳐야 합니다. 즉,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병들었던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고 죄로 인하여 거룩하지 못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임재를 맛보아 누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가장 중심에 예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어느 것보다 가장 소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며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입니다. 백성이라 함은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백성들은 왜 왕의 명령을 지켜야 할까요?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말하신, 명령하신 말씀을 지키며 왕을 만날 수 있는 예배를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자유를 얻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을 통하여서 40년의 광야 생활 동안 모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그들이 지날 모든 생활을 책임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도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곁에 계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혹 예배드리러 온 성도님들 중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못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혹은 건강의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 달려와 이 모든 문제를 아뢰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기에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기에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내용을 알고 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또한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 지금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과 능력과 노력으로 우리가 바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시편의 시인도 시편 51편 10절에서 12절의 말씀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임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는 주의 성령에 충만해야 합니다. 구원의 즐거움에 흠뻑 빠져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신명기 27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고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은혜를 구해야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넘쳐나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